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가정법과 조건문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가정법은 뭐고 조건문은 뭐냐 그걸 이제 궁금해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또 구별하지 못하는 선생님도 많고 책도 많고 한국의 사이비 책들이 꽉 찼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정확한 영어를 가르쳐 드릴 테니까 지금 현재 여러분 주변에 영어책이 있다면 다른 유니크 속성 영문법 말고 그동안 사두었던 교재가 있으면 옆에 놓고 보세요. 얼마나 잘못된 영어가 퍼져 있는가 내가 증명해 드릴 테니까. 가정법이라는 것은 가짜로 설정하는 법입니다. 가정법이라는 것은 그래서 가짜로 설정하는 법이기 때문에 가정법은 과거와 과거완료와 혼합 가정법만 있습니다. 진짜가 있어야만 가짜로 설정할 수가 있죠. 내가 새가 아닙니다. 근데 새라면 당신이 내 여자친구 아닙니다. 근데 당신이 내 여자친구라면 공주처럼 대할 텐데, 이럴 때 가짜로 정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가정법이라 합니다. 그런데 내일 비가 내린다면 내일 비가 내립니까 안 내립니까? 진짜가 없지요. 진짜가 없어. 내일 비가 내린다면 나는 낚시 갈 거야. 그러면 낚시 간다는 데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게 뭐야? 비가 내린다면. 그게 바로 조건문이야. 조건은 어떤 행동을 취하기 전에 전제되어야 할 요소, 이것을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조건문을 가정법으로 막 얘기하고 있습니다. 야, 엉터리입니다, 이거. 완전 엉터리야. 다시 한번. 가정법은 가짜로 설정하는 법. 조건문은 행동을 하기 위한 전제 요소. 그래서 내일 비가 내린다는 조건 하에서 나는 낚시가 있다. 이런 것은 가정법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가정법 미래로 가르치는 책들이 꽉 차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 책 봐보세요. 여러분 책 봐봐지. 가정법 미래가 있잖아요. 만약에 그건 사입이야. 그건 사입이고 그것은 한국의 다른 책들을 다 서로서로 베껴서 짜집기 한 책이라 그렇게 생각하면 공부하지 않은 책입니다. 그렇죠? 가정법 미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가정법은 나중에 내가 말했지만 과거와 과거 완료 혼합 가정법 있고 나머지는 전부 조건문입니다. 네, 영어에는 제1 조건문이 있습니다. 자, 영어 조건문이 있습니다. 영어 조건문, 제2 조건문, 제3 조건문, 혼합 조건문이 있습니다. 자, 영어 조건문 우리나라에서는 직설법이라고도 합니다. 직설법이란 말이 너무 어려워. 그래서 내가 말을 바꿔버렸습니다. 영어 조건문이기 때문에, 영이기 때문에 없을 문자를 써서 무조건문이다. 무조건문이 제일 좋습니다. 표현이. 왜냐? A 하면 무조건 B하다. 그런 결과가 나오거든요. 자, A 하면이 조건이야. 그러면 결과는 무조건 B가 나와. 그렇기 때문에 A 하면 무조건 B하다로 해석하면 됩니다.
If절이 현재다. 그러면 결과절도 현재. 이쪽은 결과절. 영어로 result clauses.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귀결절이라는 아주 어려운 말을 쓰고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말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영어로는 result clause인데 그걸 일본 사람들이 귀결절이라는 용어로 번역을 했습니다. 그걸 이제 우리나라에 도입해가지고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제 그럴 필요 없어. If는 뭐 한다면 조건절, 나머지는 결과절. 결과로 나타나는 절이기 때문에 결과절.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현재면 현재, 과거면 과거. 과학적 사실이나 일반적 사실 또는 습관을 나타낼 때 사용되며 A 하면 무조건 B하다로 해석합니다. 먼저 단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따라해봐요, 여러분. Heat, 가열하다. Boil, 끓다. Have, 가지다. Spend, spent, spent, 소비하다. Angry, indignant, enraged, well, always, slang, door, have a day off, eat out. 너는 얼마나 자주 외식하니? How often do you eat out? Meet, met, met, 만나다. Tell, 말하다. Contact, 연락하다. 손가락이 가리켰네, 가렸네. Contact, 연락하다. Start, 시작하다. Finish, 마치다. By tomorrow, 내일까지. 자, 가정법은 함부로 쓰는 용어가 아닙니다. 가짜가, 진짜가 있을 때만 가정법이라는 거예요. If I meet him, I will tell him to contact you. 내가 그를 만나면, 이건 만난다는 조건 하에서 내가 너에게, 나는 그에게, 너에게 연락하라고 할게. 그러면 가능성이 높은 조건이라. 이런 경우가 뭐냐면 그는 생일이고 그가 나를 생일 파티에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에게 갈 가능성이 어떻습니까? 아주 많죠. 물론 내가 교통사고 나거나 갑자기 무슨 아파버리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고는 갈 가능성이 아주 많아. 그럴 때 내가 그를 만나면 그에게 너에게 연락하라고 할게. 그때 if를 생략하면 should가 앞으로 옵니다. Should 주어 원형이 옵니다. Should 주어 원형. 자, 여러분 책 지금 봐보세요. 다른 책들 봐봐. 가정법 미래에 should를 써놨어. 가정법 미래에다 should 써놨어. 이거 미치고 환장할 일이다, 이거. 이거 한국 영어 미치고 환장할 일이야. 그래서 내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면 should 어딨어?
자, 이와 같이 어디 있습니까? If you feel hungry 하면 if 빼면 should you feel hungry 똑같다. 이거 도치할 때 이렇게 should가 앞으로 옵니다. 예, 그래서 제1조건문과 should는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우리나라에서는 가정법 미래로 가르치고 있으니까 미치고 환장할 노릇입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배웠을 거야. 완전히 기억해야 돼 지금. 자, 그래서 내가 그를 만나면 그 should I meet him, if를 생략하면 should가 앞으로 와야지. 이렇게 또 가르치는 사람이 있더라니까. 이렇게. 아, 지식인이 어떤 사람이 답 따른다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이 있어. 이 미치고 환장할 일이지. If she comes late again, 그녀가 또 지각하면 그녀는 실직할 수도 있어. 자, 이때 할 거다, 할 수 있다, 할지도 모른다, 할지도 모른다. 지난번에 조동사 배울 때 가능성 50, 가능성 30, 할 수도 있을 텐데 똑같은 말. 틀림없이 뭐뭐할 거야. 논리적 결과. 비고임도 뭐뭐할 예정이다, 해야 한다, 하는 편이 낫다. 현재나 미래의 실현 가능성이 높은 조건을 나타낼 때 사용하며 A 하면 B 할 거야 로 해석합니다. If를 생략하면 should 주어 동사 원형의 어순을 씁니다. 내가 만들겠습니까? 내가 무슨 뭐 예술가야? 창의하게? 창작하게? 내가 한 것은 번역입니다. 번역. 학자들의 이론을 번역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한 것입니다. 학자들 이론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그걸 번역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한 거야. 사실 어떻게 보면은 다 정리하고 이게 다 배우는 거지. 이게 짧은 문장 순서, 긴 문장 순서 이렇게. 내가 그를 만나면 연락하라고 할게. If 생략하면 should 앞으로, 그녀가 또 지각하면 실직할 수도 있어. If 생략하니까 should 앞으로. 네가 지금 출발하면 너는 내일까지 숙제를 끝마칠 수 있어. If 생략하니까 should 주어 원형. If he hands in his paper early. 아, 이거 한번 읽어줘야지 그래도. If you start now, you can finish your homework by tomorrow. If hands in, hands in 제출하다. Hands in 제출하다인데 어휘가 없었던 것 같은데 이게 hand in 제출하다 어휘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쓸 자리가 없었구나 이게. 쓸 자리가 없었어. 그래도 그거 하나 어떻게 써봐야 되겠다 이거. 어휘 한 줄 첨부해야 되겠다. 만일 그가 그의 논문을 내일 아침에 제출한다면 그는 A학점을 맞을지도 몰라, 맞을지도 몰라, 맞을 수도 있어. 틀림없이 맞을 거야. 물론 if를 생략하면 should he hand in 하면 되겠죠. 칸이 없어서 이제 안 썼을 뿐이야. 다 했으니까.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한글은 보고 우리가 말해야지. 그가 내가 그를 만나면 너에게 연락하라고 할게. If I meet him tomorrow, I will tell him to contact you. 이렇게 말하면 되고. 그녀가 또 지각하면 그녀는 실직할지도 몰라. If she comes late again, she may lose her job. 내가 지금 시작하면 너는 내 숙제를 내일까지 끝마칠 수 있어. If you start now, you can finish it. You can finish your homework by tomorrow. 그가 내일 일찍 논문을 제출한다면 A 학점 받을 수도 있어. If he hands in his paper tomorrow morning, early tomorrow, he may get an A 할 수 있습니다. He may 대신 might, could, 뭐 should 다 할 수가 있죠. 다음 이야기. 233쪽 단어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봐요. Miss train. 기차를 놓치다. Swindler, cheater, 사기꾼이야. Cheater, swindler, 사기꾼. Destiny, fate, luck, 운명입니다. Wish to, 뭐뭐 하고 싶다. Join, 합류하다. Let know, 뭐뭐에게 알리다. Hesitate, 주저하다. Call, telephone, give a ring, give a call, give a ring. 여기다 그를 붙여주세요. Give a, 이렇게, give a call, give a ring, 전화하다. 즉시, at once, immediately, directly, instantly, instantaneously, promptly, outright, right off, right away, right now, without delay, without delay, offhand, out of hand, in no time, in an instant, in a moment, in a flash, in a snap, like a shot, on the spot, then and there, without any notice, at a moment's notice, in less than no time, at the word, at the drop of hat, forthwith. 즉시, 공무원, 텝스, 토플, IELTS 그런 학생들은 다 외우세요. 외울 때는 어떻게? 읽으면 돼요. At once, immediately, directly, instantly, instantaneously, promptly, outright, right off, right away, right now, without delay, offhand, out of hand, in no time, in no time, in a moment, in a flash, like a shot, in a snap, like a shot, on the spot, then and there, without any notice, at a moment's notice, in less than no time, at the drop of a hat, forthwith, 그냥 잘잘잘 읽으면 됩니다. 읽으면 돼요. 자, 아까 제1 조건문에서 should와 똑같다고 했습니다. 똑같습니다. 그런데 똑같을 뿐만 아니라 하나 의미가 더 있습니다. Should는. 뭐냐면 가능성이 뚝 떨어질 때 should를 씁니다. 그 뉘앙스의 차이를 말해요. 또 동일한 제1 조건문입니다. 이거 제1 조건문을 가지고 밀어 가지고 가르치면 안 돼! 무식하게 해야지.
열이 나버려요 지금. 절대 안 됩니다. 가정법 미래가 아니야. 여기서 현재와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야지 가정법 미래라는 용어를 써서는 안 돼요. 중요한 건, 용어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은 현재와 미래의 가능성이 뚝 떨어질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는 친구가 나를 생일 파티에 초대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갑니다. 가. 그런데 다른 B라는 친구가 맹장 수술해서 병원에 있습니다. 그 친구가 생일 파티에 올지는 불확실하죠. 그럴 때 내가 하는 말이 그 애가 혹시 네 생일 파티에 오면 나에게 연락 좀 하라고 해라. 한때 바로 if he should attend your birthday party. 그때 should를 씁니다. 가능성이 뚝 떨어지죠. 그러나 이것을 가정법 미래라고 하지 않습니다. 제1 조건문과 동일합니다. 자, 제1 조건문과 동일한 것을 갖다가 우리나라에서는 그 엉터리로 가르치고 있으니까 화가 나버리잖아, 갑자기. 내가 이거 쓴 것인데 이것은 내가 쓴 거야. 이거 다 쓴 거라. 이렇게 보면은 if절에 should 하면은 다 나오는데 귀찮으니까 어디 하나만 어디 하면 내가 어디 볼까? 여기도 찾아놓은 거 있는데. 네, 이런 것을 가지고 미래 하지 않아요. 그냥 예, 조건절에서 should 이렇게 말하죠. 가정법이란 말을 쓰지 않습니다. 가정법이란 말 자체를 쓰질 않아요. 아예 조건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도 제1 조건문과 일치합니다. 그런데 제1 조건문과 차이는 아까 if I meet him 이것은 가능성이 많은 경우고 if I should를 썼다 그러면 그때는 가능성이 뚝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그때 should를 쓸 때 조동사 현재형, 과거형 둘 다 쓸 수가 있어요. 결과절에 will이 올 수도 있고 이렇게 would가 올 수도 있습니다. 주로 현재나 미래의 가능성이 많지 않은 조건을 나타낼 때 내가 아까 말했죠. 그가 맹장 수술을 받아 병원에 지금 입원해 있습니다. 근데 그가 너의 생일 파티에 올 가능성이 뚝 떨어지는 가능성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가능성이 떨어질 뿐이지. 그래서 그때 내가 야, 그가 네 생일 파티에 오면 나에게 연락하라고 해라. 그때 if he should attend your birthday party, 이때 should를 씁니다. 그래서 그럴 리 없겠지만 혹시 뭐뭐 한다면 으로 해석하고 should 대신에 should happen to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때 if를 생략하면 should가 문장의 첫머리로 오고 똑같죠? 이게 똑같아. 똑같아.
부정문을 도치할 경우에 축약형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또한 제1조건문과 상호 교체할 수 있습니다. 내 말이 아닙니다. 학자들의 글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기차를 놓친다면 나는 택시 탈 거야. 그럴 리가 없단 말이야. 그럴 리가 없어. 왜? 나는 기차를 3시 반에 기차를 타기로 했어요. 근데 내가 지금 출발하면 역에 3시 20분쯤에 도착할 거야. 그래서 놓칠 리가 없어. 그래 혹시 놓친다면, 다시 말해 내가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역까지 택시 타고 가고 있는데 택시가 중간에 빵꾸 났어. 다른 택시 못 잡아. 기차 놓을 수 있어. 혹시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그때는 내가 또 택시를 탈 거야. 내가 기차를 놓친다면 택시를 탈 거야. If를 should 대신에 happen to를 쓸 수 있고 should happen to를 쓸 수 있고 if를 생략하면 should가 앞을 수가 있어. If I miss를 써도 된다. 물론 이것은 이제 가능성이 더 많은 거지. 기차를 놓칠 가능성이 많은 경우고 이럴 경우는 기차를 놓칠 가능성이 뚝 떨어지는 그런 뉘앙스가 있다. 문법적으로 일단은 두 개를 같이 봅니다. 제1 조건. 가능성이 많냐 적냐에 따라서 should를 놓고 안 놓고의 차이가 있다. 그런 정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if he should be a swindler, what would my destiny be? 그가 혹시 사기꾼이라면 내 운명은 어떻게 될까? 난 그에게 온 마음을 다해 사랑을 했어. 그리고 미래를 계획하고 있어. 그런데 사기꾼이라면 이렇게 그럴 리가 없겠지만 가능성이 뚝 떨어져. 지금까지 나에게 잘하고 있어요. 그럴 리가 없겠지만 혹시 그가 사기꾼이라면 내가 막 뭐 한다고 돈도 대주고 그랬는데 내 운명이 어떻게 될까? 할 때 바로 if he should be swindler, should be a swindler, what would my destiny be? 이렇게 표현합니다. If you should not wish to join them, 네가 그들과 합류하고 싶지 않다면, 그럴 리 없겠지만, 네가 합류하고 싶겠지만 혹시나 합류하고 싶지 않다면 너는 그들에게 당장 알려줘야 한다. You must let them know right now. 그래서 가능성이 뚝 떨어질 때. 자, 이걸 갖다가 if you don't wish to join them, don't wish to, 아까 말한 제1조건과 똑같이 바꿀 수가 있어요. Don't wish to. If를 생략하면 should와 앞으로 옵니다. Should you not. 그런데 이걸 축약해서 shouldn't you 이렇게 해서는 절대 안 된다. 그런데 우리나라 일부 선생님들은 이 should 부정문 이렇게 딱 묶어가지고 앞으로 해가지고 막 가르친 사람도 있어요. 그건 자기의 생각을 가르친 거지 영어를 가르친 게 아니야. 자기가 이게 축약되니까 축약했으니까 만약 여기서 축약됐다 해봅시다. 여기다 shouldn't가 됐다 해봐. 그래도 그래도 도치할 때는 should 혼자 오고 not은 뒤에 띄어서 띄어서 넣어야 돼. 그게 법이야. 그게 법. 자, 여기 나오죠. 법이 있어. 부정문을 도치할 경우 축약형을 사용할 수가 없다. 부정문을 도치할, 이게 부정문이야. Should not이나 shouldn't나 같지요. 그래서 if를 생략하여 축약할 때는 should만 앞으로 와야지 shouldn't 붙어서 와서는 안 된다. 이것이 법입니다. 자, 혹시 기차를 놓치면 혹시 이런 거죠. If he should miss a train, 아, 내가구나. If I should miss a train, I will take a taxi. 혹시 그가 사기꾼이라면 내 운명 어떻게 될까? If he should be a swindler, what would my destiny be? Destiny 운명. 혹시 내가 그들과 합류하고 싶지 않으면 if you should not wish to join them, you must let them know right now. 이렇게. Fill the blanks with proper words. 괄호 속을 적절한 말로 채우시오. If you should need help, 혹시 도움이 필요하다면 don't hesitate to call me. 주저하지 말고 나에게 전화해라. 나에게 전화할 것을 주저하지 말라. 그럴 리가 없겠지만 너 혼자 잘하고 있고 도움이 필요 없겠지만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should need 대신에 여기다가 어떻게 하면 된다? 그냥 need 하면 된다. 그냥 need. 이렇게 그냥 need 하면 돼. 제1조건문이 똑같은 거니까. 그런데 if를 뺐다? 그러면 should가 앞으로 오면 돼. Should you need 이렇게. 또 should와 같은 것은 happen to였어. happen to. 또 should happen to도 있었어. 그래서 happen to도 되고 should happen to도 되고 다 똑같은 말을 갖다가 막 나눠가지고 should가 있으면 가정법 미래다. 없으면 뭐 가정법 현재, 또 그걸 또 제1 조건문이라고 하지도 않아요. 가정법 현재라고 또 한 사람도 있어. 가정법 현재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말이지. 예, 가정법 현재는 나중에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가정법 현재는 원형동사를 가정법 현재라고 합니다. 일단은 여러분 가정법은 가짜로 설정하는 것으로서 과거와 과거와의 혼합가정법이고 가정법 현재가 있습니다. 나중에 현재는 내가 가르쳐 주겠습니다만 그러나 가정법 미래는 존재하지 않는다. 제1조건문, 제2조건문, 제3조건문, 조건문으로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제2 조건문 가도록 하겠습니다. 234쪽.